오늘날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항공우주, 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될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세라믹 쓰리디 프린팅은 소재의 특성상 극복해야 할 과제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다종 세라믹 소재 부품의 제조는 더욱 까다롭죠. 한국재료연구원 윤희숙 박사팀과 한국-독일 공동연구팀은 기존 기술의 한계를 극복한 혁신적인 멀티 세라믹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기술은 대표적인 광중합 방식인 수조형 과경화 세라믹 쓰리디 프린팅 기술의 한계를 근본적으로 개선한 기술입니다. 기존 방식은 세라믹 분말과 고분자 혼합액을 수조에 담고 상부나 하부에서 유브이 빛을 조사하여 한 층씩 경화시키면서 적층하는 방식으로, 공정은 간단하지만 원료의 낭비가 심하고 세라믹 분말로부터 산란된 빛에 의해 경화된 요소들이 프린팅 정밀도를 저하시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한 다종 소재의 동시적층이 불가능해 활용 범위 역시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한편 다종 소재 세라믹 부품 제조 시 발생하는 소재 간 혼입 문제 역시 해결하기 힘든 난제였죠. 연구팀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소재 공급 방식을 수조에서 필름으로 전환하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적용했습니다. 투명박막 필름에 도포된 세라믹 슬러리가 수조의 역할을 대신하도록 한 것이죠. 연구팀이 개발한 세라믹 쓰리디 프린터에는 여섯 가지 핵심 기술 요소가 탑재됩니다. 쓰리디 프린팅 프로세스 전반을 제어하는 제어부, 투명박막 필름에 세라믹 슬러리를 도포하여 공급하는 재료 공급부, 유브이를 방출하여 슬러리를 경화시키는 광경화부, 백팔십 도 수평 회전 기능이 탑재되어 다종 세라믹 소재의 동시 적층을 가능케 하는 회전형 빌드 플레이트부, 다종 소재 동시 적층 시 미경화 슬러리를 회수, 재활용하는 소재 회수 공급부, 마지막으로 이종 소재 간 혼입을 방지하는 stamping형 소재 세척부가 바로 그것이죠.
쓰리디 모델 파일을 업로드하고 소재를 선택한 후 프린트를 시작하면 시스템은 투명박막 필름 위에 적층 높이에 맞춰 광경화성 세라믹 슬러리를 균일하게 도포하여 이동시킵니다. 이는 재료 낭비를 최소화하고 보다 정밀한 프린팅을 가능케 하죠. 이동이 끝나면 빌드 플레이트가 하강하여 적층면을 슬러리 내부에 위치시킵니다. 이때 주목할 것은 틸팅 플레이트로, 이 장치는 도장을 찍는 과정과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접촉면의 기포 형성을 최소화하여 적층 시 정밀도와 내구성을 향상시킵니다. 광원 시스템은 디엘피 기반 유브이램프로 단면 형상을 상부로 조사하여 슬러리를 경화시켜 적침을 진행합니다. 본 기술은 지속광 대신 점멸형 플래시광을 사용하는데, 이는 지속광의 산란으로 인해 형성되는 주변부 과경화 현상을 최소화하여 세라믹 구조물의 정밀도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멀티세라믹 적층 기술이 탑재된 본 세라믹 쓰리디 프린터는 제어부와 빌드 플레이트를 제외한 나머지 모듈 두 세트가 나란히 배열되어 있으며 각 섹션에는 서로 다른 세라믹 슬러리가 공급됩니다. 빌드 플레이트는 제어부의 명령에 따라 백팔십 도 수평 회전하며 다종 세라믹을 동시 적층합니다. 이 과정에는 적층면 하부에 묻은 슬러리 제거 과정이 추가됩니다. 한 가지 소재를 프린팅한 후 구십 도 회전하여 세척포에 stamping 방식으로 세척을 진행한 후 다시 구십 도 회전하여 다른 소재를 프린팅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죠. 다양한 세척액을 롤러 및 스프레이 방식으로 세척포에 공급하여 구조 열화를 야기하는 세척액과 프린팅 구조물의 직접 접촉을 차단하면서도 세척 효율을 극대화하여 교차오염 요소를 근본적으로 제거합니다. 적층이 완료된 구조물은 일반 쓰리디 프린팅 결과물과 달리 탈지 공정을 통해 고분자를 제거하고 소결 공정을 거쳐 최종 결과물로 완성됩니다. 한국재료연구원 윤희숙 박사팀이 세계 최초로 독자 개발한 광중합 멀티 세라믹 적층 시스템에 기반한 본 기술은 국제 공동기술개발 사업인 유레카 네트워크 프로젝트로 한국 독일 공동연구팀에 의해 진행되었습니다. 주식회사 대건테크에서 상용화를 위한 기계적 성능 향상을, 독일 SILBER사는 세라믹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한 부품 제작 및 성능 검증을, Fraunhofer IKTS에서는 다종 세라믹 부품의 소결 공정 기술 개발을 담당하였습니다. 공동연구팀은 대기압 플라즈마 전극 및 열전 발전기 핵심 부품 제작에 성공하였으며 다기능 세라믹 부품의 생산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독일과의 공동 연구로 멀티 세라믹 쓰리디 프린팅 기술의 유럽 시장 개척 기반을 마련한 본 기술은 적용 분야 확장을 위한 추가적인 실용화 연구를 통해 세라믹 산업 전반의 성장과 발전을 견인해 나아갈 것입니다.